자, 그렇다면은 우리 소장님, 만약에 윤석열이가 물러날 상황이라면 제가 봤을 때 헌법재판소에서 파면 결정이 나오기도 어렵고 뭐 국회가 탄핵 소추를 한다 이런 거에 대해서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을 것 같은데 윤석열이 그만둘 수 있다면, 자의로 그만둘 수 있다면 결국 김건희의 어떤 압박과 지령에 의한 것이다.
음. 네. 음. 음. 그렇죠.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그, 아, 버리면 돼요.
어,
김건희가 윤석열 버리게 만들면 됩니다. 그러면 대통령을 할 이유가 없어져요.
음, 어,
윤석열 입장에서는 더 이상.
지금 대통령 하는 이유는 뭡니까, 그러면?
김건희 때문이죠.
김건희 때문에?
예, 김건희한테 버림받지 않기 위해서.
아, 김건희가 또 좋아하니까.
좋아하는다고 생각하는 거죠, 자기는.
아니, 그지, 뭐 결국엔 김건희가 자기 마음대로 권력을 쓸 수 있으니까.
예. 이용 가치가 있으니까 이제 뭐 붙잡고,
그러면 만약에 이 년 반 동안 별일 없이 그 정상 퇴임한다. 그러면은 그때 김건희는 어떻게 나올까요?
음, 아, 다 임기를 채운다면, 만약에 채우고 정권 재창출까지 된다면은, 그럼 윤석열 붙들고 있을 수 있죠.
예. 저, 재창출이 안 된다면은.
안 된다.
예.
그때는 이혼할 수도 있습니다. 다 써먹었으니까.
아, 다 써먹었으니까.
예, 더 쓸 게 없으니, 없으면.
예. 뭐, 뭐, 틀림없이 윤석열은 또 수사 대상이 되고 사법 처리가 될 것이 확실하니까 그쯤 되면은 뭐, 뭐, 무슨 의리를 지킨다든지 그럴 일은 없이 본인 자신이 정치를 할 가능성은 없을까요?
네. 아, 그럴 일 없죠. 좀 어려워졌죠. 이제 왜냐하면 윤석열이 임기를 마저 채우고 정권 재창출 가능성이 있을 때에는 혹시 모르죠.
이제는. 네. 네. 네.
혹시 몰랐는데 지금 너무 많은 게 드러나가지고 이제는 나오면 <laughs> 뭐 오만 가지가 다 따라다닐 거 아니에요.
네. 예. 예, 예, 예.
국민들도 징그럽다라는 느낌을 받을 정도로 국정 개입을 했지 않습니까?
예. 네.
이거 때문에 아마 제가 볼 때는 대권 주자로서는 이제 끝났다고 봅니다.
아, 그렇군요.
정치를 하기도 어려울 거예요.
알겠습니다. 시청자분들도 그 사람님, 아들 때리는 아버지가 남편으로서는 자상하고 가족애가 강했을까? 엄마 또한 억압된 분위기, 폭력에 노출된 집안에서 큰 소리 못 내고 기죽어 살았을 확률도 높지. 찍소리 못하고 말려주지 못하는 엄마가 싫었을지도, 이런 또 견해도 있으시네요.
네. 자, 그럴 경우에는 보통 여성 혐오가 생깁니다.
아, 여성 혐오. 어.
히틀러가 그랬죠.
아, 그렇죠.
아버지가 때리는데 엄마가 말려주지 않았죠.
음.
무기력하게 그걸 지켜만 보는.
네.
그래서 히틀러는 여성을 싫어했어요. 사실상 여성 혐오자였어요.
어.
그리고 여성을 자주 바꾸죠.
어.
그럴 경우.
그렇죠.
히틀러는 뭐 이제 재주가 없다 보니까 누가 좋아하겠어요?
예.
또 히틀러도 그렇긴 한데 대체로 여성과의 관계가 무난, 원만치 않습니다.
예. 음.
근데 윤석열은 완전히 지배당하는 걸 보면 좀 어머니 관계가 독특했던 것 같아요.
음.
예, 나중에 언젠간 밝혀지겠지만
네. 그 뭐 관련한 뭐 이 뭐 일화나 이야기들이 알려진 바가 없어서 그런데, 예, 어머니 얘기가 없어요.
어머니 쪽 안 나와요. 에, 에, 에.
예, 그것도 한번 나중에 한번 규명해 볼 필요가 있겠고요. 아까 제가 오프닝에서 그 한 여권 유력 인사가 이십억을 받았다. 명태균 녹취가 이제 공개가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사람이 누구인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는데 추경호 원내대표가 난 돈 받은 적이 없다.
네. 아, 추경호까지.
<laughs> 추경호까지. 추경호가 아, 추경호. 어, 추경호까지 지금 불이 번졌어요. 지금 민주당에서 그 녹취를 확보한 상황인데, 아니 지금까지 명태균이 오월 구월 뉴스토마토 보도 이전에 했던 말들, 녹취로 드러난 말들은 다 거짓말이 없어요.
네. 네, 맞습니다.
다 사실이야.
네, 점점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그, 어, 그렇죠.
<laughs>
이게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전에, 이전에 그 추경호 발언은 이전이 아니죠.
네.
팔월 이전에 에, 추경호, 아니, 아니, 명태균 발언은 다 사실로 지금 드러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고 있는 중이에요.
음.
예.
네, 이제는 명태균 얘기하면 사람들이 거의 기정사실로 받아들이는 분위기, 자꾸 밝혀지니까, 에, 저 허풍쟁이가 아니다, 사실이다, 이런 쪽으로 분위기가 흘러가죠.
예. 그렇죠. 그 녹취에 나왔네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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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훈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입금한 흔적은 말할 것도 없고, 돈을 주었다는 사람, 명태균한테 대납한 걸로 보이는 그 사람, 김한정 씨는 그 측근이 다 오세훈 서울시에 들어갔고, 이거 봐서는 오세훈은 거의 빼박인 상황이고, 이준석도 하여튼 최대한 열심히 디펜스하고 있습니다만은 유관한 흔적은 또 지울 길이 없어 보이고요.
네. 음. 음. 그렇죠. 네. 네. 네.
아, 지금 여권의 미래가 있어 보이나요, 소장님?
자, 그러니까 사실 이번 사태를 통해서 말이죠.
음. 네.
국민들이 한국의 보수, 소위 이제 사실 보수라고 할 수 없고 극우 세력이라고 해야 되는데, 이제 통상 보수라고 부르니까 이제 보수를 칭한다면 한국 보수가 얼마나 망가졌는가를 확인하는 하나의 시간이었다고 봅니다.
음. 음. 네. 음.
윤석열 정권이 등장한 다음에.
음. 예.
그러니까 사실 박근혜 정권 때부터 보수는 독자적으로 대권 주자를 낼 수 없는 상황에 처했던 거거든요.
그렇죠. 예.
박근혜라는 그 밖에서 관리하고 있던 유신공주를 끌어와서, 그러니까 인형으로 내세워서 겨우 이제 정권 창출에, 재창출에 성공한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러네요. 박근혜도 외부에서 끌어온 사람이네요.
끌어왔죠.
예.
내부에서 성장한 정치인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만큼 내부에서 대권 주자를 내던 시기는 끝났다는 거죠.
아, 생각해보면 엠비도 기업인으로 컸다가 이제 지가 이제 신한국당에 들어온 거고, 민자당에 들어온 거고.
음, 예. 네. 그래, 예. 그래도 엠비 정도까지는 자력으로 커서 보수 쪽에서 배출한 정치인으로 쳐줄 수가 있는데 박근혜는 아니거든요.
네. 네.
밖에서 관리하다가 데리고 들어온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조종당한 거 아니에요.
네.
그런 허수아비를 세웠으니까. 근데 그 두 번째 윤석열이 또 외부에서 또 데려왔는데 또 허수아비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국민들이 보수에 대해서는 이제 불신을 넘어서서 경멸과 혐오의 감정을 갖게 된다.
예. 네. 그렇죠. 음.
저것들은 안 되겠다. 제대로 된 놈이 하나도 없다. 또 만약에 앞으로 데리고 온다 누구를.
음.
믿겠습니까?
음. 그 당의 시스템을 보면은 그 뭐 그 당의 뿌리도 뭐 그 전두환에서 이제 시작된 당이기 때문에 뭐 그 뿌리도 썩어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그 민주공당에서 커온 사람이 정치를 알고 공화국을 알고 또 민심을 떠받드는 이렇게 훈련된 사람들이 성취할 여지가 없고 다 어디서 뜨내기들 혹은 딴 데서 뭐 하여튼 양아치, 예, 골목대장 이런 애들을 다 데리고 와가지고 한동훈도 그런 거 아닙니까?
네. 음. 네. 맞습니다. 예. 소위 양아치, 명태균 발언을 치자면 양아치. 네. 네. 맞습니다.
정계 입문 하루 만에 지금 국민의힘 들어와가지고 당대표를 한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법무장관하고.
예, 이런 취약한 국민의힘의 구조로 본다면은 이제는 보수정당에 기대할 바가 없다.
어. 그래서 국민들이 저쪽에는 정상적인 인간이 하나도 없다.
예. 아, <laughs> 그렇죠.
어, 명태균 같은 정치 브로커나 무속인에게 조종당하는 어, 그 머저리 같은 인간들, 쉽게 얘기하면 그런 인간들밖에 없다고 보는 상황이 됐어요.
음. 네. 네. 예. 예.
그래서 저는 이제는 지금 정말로 보수의 단독 집권은 불가능해졌다.
음.
이제 다음부터는 꿈도 꿀 수 없는 상황이 됐다.
그래서 늘 하시는 말씀이 이낙연이나 이런 인간들 끌어들여 가지고 보수 대연합할 것이다.
보수대 연합할 거다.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가능성이, 그러면 정권 재창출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자기들이 살기 위해서는 그 방법밖에 없는 거예요. 네.
이낙연, 더 나아가 김동연, 더 나아가 문재인까지 끌어들여서.
네, 그런 쪽 사람들. 그렇습니다. 그 세력을 끌어들이려고 노력하겠죠.
어. 예. 와, 끔찍하네요.
뭐 끔찍하지만 또 역으로 뒤집으면, 뒤집으면 이제 한국에서 보수의 운명은 거의 끝났다.
음. 네. 예.
이렇게 이제 봐야 되는 거죠.
예. 물론 이제 이재명 현 민주당 대표도 민주당 안에서 주류는 아니었습니다.
네.
변방사또로 불리고 그랬는데 스스로 커왔고 한 번도 민주당을 이탈한 바가 없는 그 자력으로 이제 민주당 안에서 성장한 정치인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 그런 사람마저도 국민의힘에는 전혀 없다.
음. 네, 그렇죠. 네. 네. 없죠. 없어요.
전혀 없다.
그 사실 이 보수대연합 음, 음모는 이재명 대표가 있는 한 실현 불가능해요.
네.
왜냐하면 누가 나와서 일 대일로 붙어도 이재명 대표 오십 퍼센트 넘을 거라고 봐요, 저는.
예. 아니 지금 보니까 저 여론조사 꽃의 조사에 따르면은 오십 퍼센트가 넘었어요.
네.
이재명 대표 지지율이.
넘었죠. 넘었습니다.
예.
예, 이미 역전됐어요.
네.
총선을 기점으로 해서. 그렇기 때문에 누가 붙어도 져요.
음.
그러면 이 사람들이 보수대연합을 성공시키려면 이재명 대표 제거해야 됩니다. 그래서 암살 시도 사건도 있었을 것 같고 또 사법살인을 추구하는 거 아니냐.
음. 네, 네, 네.
이걸 하지 않으면 자기들 꿈은 다 넘어가니까.
어떻게든 죽여야 돼.
물 건너가거든요.
죽여야 자기들이 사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표 제거는 그 사람들의 공통적인 목적이다.
예. 예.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근데 어떻게 이제 뭐 사법살인 이, 이 시도가 가능할까요? 뭐 앞으로 열다섯 번 정도, 열다섯 번은 아니고 두 번 재판이 끝났으니까 열세 번 정도 재판이 남아있다고 하는데 이 열세 개의 허들을 다 잘 넘을 수 있을까도 염려가 되긴 하는데.
음. 음. 그 중에서 하나 정도는 최소한 두 개나 이 정도는 대법까지도 작업을 해놨을 가능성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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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뭐, 뭐 다섯 개 지금 기소가 됐는데 다섯 개 다 유죄가 날 필요는 없거든요.
네. 그렇죠. 오히려 그거는 더 뭐랄까요.
예.
논란만 키우고 정치재판이라는 의심만 받기 때문에 무죄를 때리고 하나 정도만 해보면 됩니다.
음.
확실하게.
예.
예, 그거 유죄 나오면 박탈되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오히려 전략을 짜지 않았을까 싶어요.
네. 근데 우리 사법부 구조가 네 개가 다 무죄가 났는데 하나 유죄 준다?
음.
그, 그 판사들이 그, 그게 가능할까요?
그 윤석열이 힘이 있으면 가능한 거고요.
네. 예.
만약에 힘이 빠진다.
네.
그러면 또 모르죠.
네.
열심히 거기 작업해놨는데 <laughs> 나 살겠다고 <laughs> 무죄 때릴 수도 있는 거죠.
네, 나중에. <laughs> 저는 그럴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고 봅니다.
예. 예. 그래서
아니, 뭐, 그 지금 뭐, 제가 일부러, 저, 뭐, 근거도 없이 낙관하는 게 아니라 그 판사들도 국민이 결국 심판을 해야 될 대선 후보, 그 압도적 일 위의 대선 후보를 자기 손으로 죽인다?
음. 네.
그거 감당이 되겠습니까?
이번에 그 판사가 사실 그 짓을 한 건데요. 그 한성진이.
한성진.
그 이유는 분위기가 그 당시에 윤석열이가 곧 전쟁을 터뜨릴 것 같은 분위기였단 말이에요.
예. 예. 어.
뭐 우크라이나 파병설이 막 득세하고 공안정국 분위기가 느껴지고 하니까 어 한성진이 보니까 윤석열이가 결심을 단단히 하고 모종의 준비를 한다.
네.
이 상태에서 내가 무죄 때리면 안 되겠다.
음. 음.
이런 판단이 작용했을 가능성이 있단 말입니다.
아, 예.
작업을 한 것도 있겠지만.
예, 예.
그래서 앞으로의 이제 국내 정국이 어떻게 흘러가느냐, 이거에 따라서 판결은 상당한 영향을 받겠죠.
음. 음. 근데 앞으로의 그 흐름을 보면은 뭐 국민의힘에게 이롭거나
도움될 만한 일이 별로 없습니다.
그럴 것 같은데요.
제일 지금 안 좋은 건 트럼프 당선이에요.
네.
어쨌든.
특히 그런 얘기 하시던 분이 있었어요. 그 뭐 이 구미의 지역구를 뒀던 그 젊은 정치인 김수민 평론가. 그분 말씀은 그 만약에 북미 수교가 이루어지면 그래서 북한이 더 이상 뭐 자유진영의 위협이 되지 않는다라고 판단되면은 대구 경북 지역에서 더 이상 국민의힘이 시신도 당선되는 그런 사태는 사라질 것이다.
음, 음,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거 정확한 얘기인데요. 왜냐하면 한국의 보수, 특히 그 대구 경북 지역의 보수는 공포형 보수예요.
네.
합리적 보수가 아니에요.
예, 예, 예.
그러니까 합리적 보수는 제가 계속 여러 번 얘기했지만 이익에 따라서 보수를 지지하는 거예요.
네.
나한테 이익이 되니까.
음.
근데 보수를 지지하는 대구 경북 분들이 국민의힘을 지지해서 이익 볼 게 없거든요.
네. <laughs>
사실상. 제가 대구에 예전에 가서 택시를 탔는데 뭐 택시 기사가 막 엄청나게 힘들다는 얘기를 하면서 월급도 너무 적고 노동시간은 길고 어, 세상이 엉망이란 둥 막 욕을 하더니 그래서 자기는 박근혜를 지지한다고 그런 이상한 소리를 해가지고 <laughs> 이 사람이 정신분열인가.
예. 예. 네. 전에 이제 대구에서 또 택시를 탔는데 그 당시에 뭐 민주노총을 막 비난을 하는데 하, 정말 이 민주노총 이것들 이 천안문 광장에서 그냥 탱크로 쓸어버렸듯이 쓸어버려야 된다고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아니 그 탱크로 쓸어버린 그 주체가 공산당인데요.
예. 예. 네. 음. 음. 그쪽 분들은 쉽게 얘기하면 국민의힘을 지지할 이유가 없는 분들이에요.
음.
어, 가난하고 못 배우고 이런 분들이 더 많이 지지를 해요.
그렇죠. 대구 경제가 어려우면 다 국민의힘 잘못입니다.
그렇습니다.
뭐 거기서 민주당이 뭐 집권한 바가.
예. 부자를 지지하는 정당, 부자를 대변하는 정당이잖아요.
네.
근데 지지하는 이유가 뭐냐 도대체. 자기한테 손해인데 그게 바로 공포형이라는 거예요. 공포형 보수.
예. 예.
그래서 공포형 보수는 빨갱이 사냥이 너무 무서워서, 단순화시켜서 얘기하면 빨갱이 사냥이 너무 무서워서 그쪽으로 간 사람들이에요.
네. 아.
그래서 이탈을 못해요. 그 공포 때문에.
어. 예.
그 공포가 사라지는 게 바로 북미 수교죠.
아니, 그 소장님, 이것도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경북 출신의 이재명 대표가 대구 경북에서 인정받을 날이 올까요?
네. 그러니까 그 공포가 사라지면 됩니다.
그러니까 예컨대 공포의 주체인 지금 여권 윤석열 이쪽이 지금 웃음거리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음. 음. 네.
수도권에서. 뭐 결국 탄핵 국면에 이르러서는 탄핵은 아니더라도 하여튼 뭐 타도 국면에 이르러서는 더 이상 윤석열이 공포의 진원지가 될 수는 없을 것이고 또 그 사이에 또 트럼프하고 북한 사이에 굉장히 급진전이 이루어지게 된다.
음, 음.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어 이건 진짜 대통령감으로서 티케이에서도 인정받는다 했을 때 티케이의 지지를 받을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요?
그렇게 되면 봤죠.
네.
지금 한국에서 공포형 보수가 부산, 경남 쪽은 상당 정도 약화됐거든요.
네.
어, 그러다 보니까 이번 총선 때도 상당히 의미 있는 득표율 화-, 상승이 있었죠.
네.
남은 데가 대구 경북이에요.
그렇죠. 여기는 뭘 해도 안 되는 것 같아요.
마지막 그 이제 아성인데 말씀하신 그런 조건들이 갖추어지면 저는 이재명 대표가 거기서도 오십 퍼센트 받을 수 있다고 봅니다.
네네. 예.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번에 국회에서 뭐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특활비 삭감하고 정말 국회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음, 네. 음,
이재명 대표 체제의 민주당이 말이죠.
네, 네.
그게 뭐 공포는 아니더라도 권위, 위험 이게 통하는 보수한테 어, 야, 이재명이
음. 자, 공포형 보수가 마음을 열고 바뀌는 것은요, 그 공포의 대상과 맞서 싸우는 강한 사람을 봤을 때입니다.
네, 네, 어,
노무현 전 대통령이 사실은 그 색깔 공격에 제일 대응을 잘한 분이거든요.
네, 네,
예를 들어서 뭐 장인어른이 뭐 빨치산 출신이다, 좌익이다.
음, 네, 네,
그럼 뭐 노무현 전 대통령은 거기에 대해 변명 안 합니다.
네, 예,
뭐 죄송하다 이런 얘기도 안 해요. 뭐 그래서 어쩌라고 뭐 이런 식이에요.
네, 예,
아내를 버리란 말이냐. 그러니까 상대방이 할 말이 없어지는.
그렇죠.
그러니까 정면 대응하거든요. 치고 나가는 그런 걸 보면서 공포가 완화되지 않겠어요?
네, 네, 예,
아무래도 그 무서워하는 대상과 맞서 싸우는 모습을 보면서 그러면 이탈표가 나오는데 실제로 노무현 전 대통령이 오십 대 표를 상당 정도 가져갔어요.
음, 그렇죠.
그래서 그 당시에 보수표밭이라고 했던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재명 대표가 용감하게 싸움에 싸울수록 대구 경북은 흔들려요.
예, 네. 아, 그러네요.
네.
그 사실 노무현 대통령한테 있었지만 이재명 대표에게 아니 노무현 대통령에겐 없었지만 이재명 대표에게 있는 게 뭐냐면은 상대방에 대한 파이팅입니다.
네.
공격이에요.
네.
어, 노무현 대통령은 말로는 굉장히 강력하고 선명한 모습을 드러냈지만 사실 저들의 이런 말도 안 되는 공격에는 그냥 당, 족족 당했거든요.
음. 음. 네.
탄핵도 당했고 물론 이제 결국에는 다 기각으로 끝났지만은 근데 이재명 대표는 이렇게 이렇게 예산안 뭐 삭감이라든지 이런 방식으로 스트라이크를 해요.
음. 네. 네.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티케이에서 야 싸울 줄 아는데 사실은 티케이에서 한동훈이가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길이 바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음, 맞습니다.
윤석열과 싸워서 주도권을 가져오면 다음 티케이의 맹주는 한동훈이 될 수 있었어요.
그렇죠. 음. 그렇습니다.
지금 뭐 그냥 싸우기는커녕 내내 얻어맞기만 하고 말로 그냥 어?
아. 음. 말로 이제 싸울 듯이 소리 큰 소리는 치는데 갔다 오면 찌그러지는 이 모습을 여러 차례 반복했기 때문에 거의 신뢰를 잃었죠.
예. 네. 그렇지. 네.
한동훈도.
예.
한동훈은 제가 볼 때 대권 주자로서는 아주 어렵다고 봅니다.
끝났어요. 끝났어.
끝났다고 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저 누가 대신 윤석열을 주저앉혀 주기를 바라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아, 이번에 십이월 십일에 어떻게 친한동훈 파에서 김건희 특검법 가결 쪽으로 갈까요?
예. 음. 네. 그러니까 한동훈이가 지금 그걸 안 하면 자기가 죽을 건데요.
그렇죠. 예.
이제 그 정도 생각을 좀 해야 되는데 워낙 겁이 많아가지고 낙관할 수는 없습니다.
아,
한동훈이는 믿을 수가 없어요. 일단 말로 무슨 얘기를 하든 간에.
아니 자기가 싸운다 라고 싸우지 않더라도 싸우는 모양새를 취해야 되는데 그것도 안 하고 있으니 티케이에서 마음을 줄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 사실 상식적으로 볼 때 한동훈이 최소한 윤석열 쪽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발언권, 그다음에 실력 행사 이게 가능하려면 한 번쯤은 이탈표를 보여줘야 되거든요.
예. 네. 어. 그렇죠. 예.
그러니까 특검 같은 데서 이탈표를 주식해서 통과시켜버려야 돼요.
네. 음.
그래야 윤석열 쩔쩔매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얘는 그걸 못하죠. 무서워서 보가.
아, 알겠습니다. 뭐 한동훈은 탈락이고 오세훈은 어떻습니까?
어. 네.
지금 저기 명태균 리스트에 세게 올라가 있어서 미래가 불투명해졌는데 네, 오세훈이란 정치인 어떻게 보세요?
네, 또 징징댔죠. 오세훈은 저는 이렇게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얍삽한 기회주의자.
아, 얍삽한 기회주의자.
<laughs> 기회주의자가 이렇게 크게 선이 굵게 이렇게 움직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laughs> 예.
크게 친러 하다가 친일, 친일하다 친미 이렇게 하는 기회주의자들이 있거든요.
음. 예. 예. 선 굵은 기회주의.
선 굵은.
예.
근데 오세훈은 <laughs> 아주 얍삽해요.
네.
그러니까 작은 사안 하나를 가지고 지지했다가 아니면 울고, 지지했다가 울고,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는.
예. 네. 음. 음. 예.
그래서 아주 기회주의도 좀 수준 떨어지는 하급 기회주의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다음에 오세훈의 가장 큰 약점은 현실인식을 잘 못해요.
예. 네. 어.
아둔하다 그럴까요? 머리가 좀.
예.
뭐 하여튼 왜 그 증거가 뭐냐.
예.
옛날에 무상급식 가지고 시장직 걸었었죠.
글쎄 말입니다.
그거 얼마나 바보짓입니까?
아유, 정말 참 창피해.
누가 봐도 바보짓인데 자기는 믿고 하잖아요.
예. 예.
굉장히 현실인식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얼마 전에 뭐 광화문에다 뭘 태운다 그랬더라. 세운다고 탑.
태극기. 큰 태극기.
태극기 뭐 탑? 그걸 세운다 그러다가 또 욕먹고 그만뒀죠.
예. 예.
그런 식인 거죠.
어.
현실과 전혀 맞지 않는 것들을 추구하는 측면이 있다. 그러니까 현실인식 능력에 문제가 있다.
네.
이러면 정치가로서 제로거든요.
예.
또 하나는 겁이 많아요.
음.
비겁해요.
아.
그래가지고 주장할 때는 막 세게 주장을 하지만 조금만 힘들어지면 잘못했다 그러면서 질질 짭니다.
네. 음.
그래서 우는 장면을 많이 보여줬죠.
글쎄 말입니다.
뻑하면 울어요.
예.
그래가지고 이런 여러 가지를 종합해 봤을 때 뭐 서울시장이 최고 아니냐.
아.
저는 그렇게 봅니다.
지금까지 올라간 관직 중에 서울시장이 최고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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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면, 그 정도면 진짜 분에 넘치는 <laughs> 자리다.
예. 근데 은근히 또 이준석을 차기로 여기는 사람들이 있고요.
네.
여론조사에서도 그의 이름을 올려서 조사하기도 합니다.
네.
오세훈 오세훈이 됐으면 됐지 이준석은 좀 어렵지 않을까요?
명태균이가 이준석을 밀라 그랬었는데 그때만 해도 이준석이 좀 참신한 이미지가 있었거든요.
뭐 검증할 기회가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보였겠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지금 성상납도 터졌고 또 그다음에 칠불사의 밤 사건도 터졌고 뭐 계속 터져 나오면서 이준석이 얼마나 찌질한가 하는 게 이제 드러났잖아요.
음. 그렇지. 네. 예.
그래서 이준석도 대권 주자로서는 저는 이제 낙마했다고 봐요.
야, 그러면은 뭐 한동훈, 오세훈, 이준석, 안철수가 남은 건가요?
어렵다고 봅니다. 음. <laughs> 안철수는 이제 끝났죠.
<laughs> 끝났고요.
네, 없어요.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이쪽에 주자가 없어요.
음. 네. 예.
특히 이재명 대표가 있는 한 더더욱 그런데 없어도 없어요.
네.
설사 이재명 대표 못 나와도 없습니다.
예.
그래서 꺼와야 되는 상황인데 또 꺼오면 사람들이 어디서 또 윤석열 같은 머저리를 데려왔냐, 뒤에 누가 있냐 의심을 받을 게 뻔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저는 보수대연합을 통해서 대권 주자만큼은 양보할 가능성이 있다.
음. 아.
참신한 인물한테.
집권은 해야 하니까.
그렇죠.
예.
집권해야 되니까 자기들이 연립하면 되니까 내각제 하든가 그런 쪽으로 움직이지 않겠냐.
예. 예.
왜냐하면 미는 족족 낙마하니까.
예.
한동훈 띄워줬는데 얘는 이제 깃털같처럼 가벼워서 너무 떠가지고 날아다니니까 <laughs> 안 되고, 이준석도 띄우다 실패했고 오세훈도 띄우다 실패했고 안 되는 거죠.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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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그, 그 어떤 빈 공간을 구실 삼아서 김건희가 <laughs> 들어오는 건 어떨지 하는 그런 생각도.
아, 김건희 전 나왔으면 좋겠어요. 필승 이쪽에서 누가 나가도. <laughs>
그렇죠. 이제 오창석이가 나가도 될 거예요, 그러면.
네, 맞습니다. <laughs> 아, 고맙습니다.
<laughs> 아, 소장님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다음 주에.
잘 먹었습니다.